일단 저 언덕배기에 세우고 구상을 빨고 다시 타야 되는 건가?
구상이 없죠?
아! 이것은?
위험하군, 그럼.
어, 저 한평집 있다.
산에는 쫄지 않는다니.
한평집에서 붕대와
호잇!
뛰어내리면서 죽었으면 완벽했는데.
<laughs> 어, 쏜다.
쏘는데?
어, 쏘네.
건방진 놈들.
봤나 보다.
음, 그러겠지.
우리는 거.
저기 애들이 본 것 같은데?
아, 갈 수 있나, 이거? 버텨봐.
다음 자기장이 관건이다.
날 쏘는 게 아니네.
그러네.
멍충이들.
아, 아까, 아까 한 방 바뀌었어요. 건물에. 밑에 기어댕긴다. 뒤에.
아, 이거 너무, 너무 안 안전한데, 이거.
방금 뒤에 기는 소리 났거든요? 풀숲에서.
들려?
토끼님 뒤에.
나 참, 너무 쓰레기인데, 이거.
난, 난 못 들었어.
아까 쓱쓱쓱쓱 소리 났는데?
이번에,
아!
요거? 저기 뭐가 있나?
내가 잘못 들은 거였고요.
먼저 가는 게 임자야, 이럴 때.
어? 이것은 한평집?
똑똑똑. 아무도 없군요.
이게 문 열면서 똑똑똑 하면 무슨 의미인가요, 그건? <laughs>
또, 또, 또.
이제 어차피 누군가 쳐들어오면 난 여기 죽을 수밖에 없단 말이지. 일단 수류탄을 들고 죽는다.
누군가 자기 장사했고 이미.
아, 나 오탄도 없는데. 회복도 없.
한 놈만 잡으면 풀 파츠 됩니다, 형님. 한도 넉넉하겠죠? 그건
여기엔 네 명이 있다, 이놈들아. 아무도 오지 마. <laughs> 이 안엔 네 명이 있다고.
어?
오, 온다. 온다. 죽음의 소리, 와,
어?
굴렀는데?
어, 뭐야?
굴렀어, 저 새끼. 빠르게, 이, 빠르게.
보이지 않는다.
아니야, 방금, 저, 또 온다, 차 한 대 또.
아, 여기 여긴데? 쏠 수가 없어.
아, 개 아깝다, 저거. 오, 내렸어, 내렸어. 차!
아, 못 맞춰. 아, 여기 앞에
어?
아우!
튕기잖아.
여기, 여기 안 돼요, 여기 안 돼요.
어우.
여긴 안 됩니다, 형님.
아, 안 맞아.
아, 개 아깝다.
너무 슬프잖아.
너무 아깝다.
응?
설마 오는 거니? 나 수류탄 들고 죽는다. 니네 오기만 해. 니네 오기만 해. 같이 죽자. <laughs> 같이 죽자, 이놈들아.
어?
지렸다. 와, 이게 뭐야?
다 잡은 거야?
다 잡았어.
방금 네 명 다 잡았잖아. 그니까 사 킬이지?
아니, 두 명이었어. 이 킬이야, 이 킬.